근데 이게 잘 안 이루어져요. 그죠? 꿈결명토 사호상복. 꿈결명토 사호상복하면 어, 잘 이루어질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꿈을 꾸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학교 다닐 때 꿈이 뭐였어요? 맞아요. 다 물어보면 거의 다가 대통령이었어요. 근데 저도 학교 다닐 때 꿈은 선생님이었어요. 근데 그냥 학교 다닐 때는 꿈이, 너는 꿈이 뭐 이러면 대통령 막연하게 그냥 대통령이 되고 싶고 선생님이 되고 싶고 뭐 의사가 되고 싶고 얘기를 하는데 그 꿈을 정확하게 어, 명료화를 하지 않았다는 거죠. 목표를 정하지 않고 명료화를 하지 않고 그냥 막연하게 꿈만 꾸다 그냥 스쳐 지나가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꿈꾸는 그런 거였다면 애터미를 만나서 이제 꿈을 명료화하라고 하라잖아요. 나는 뭐 뭐가 되겠다. 언제까지 뭐 얼마를 벌겠다. 꿈을 꾸라고 자꾸 얘기를 하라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목표를, 꿈도 목표를 설정을 해갖고 내가 언제까지 어떤 직급에 가서 어떻게 얼마를 벌 것이며 이런 목표가 명확하면 어, 그 꿈은 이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꿈은 이제 내가 성공을 향한 첫 발을 내딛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애터미에서 말한 성공의 팔 단계도, 팔 단계대로 순서대로 그리고 계획적으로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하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목표를 세울 때 장기 목표, 중기 목표, 단기 목표를 세워서 실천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장기 목표는 우리가 말하는 그 인생 시나리오, 언제까지 인생 시나리오 우리 석세스 가면 매일 쓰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언제까지 나는 뭐가 되고 얼마를 벌 것이며 아이들은 뭐 내가 어떻게 해서 그런 목표가 세워지면 내가 그 이제 첫 발을 내딘, 꿈을 향해 발을 내딛는데 더 정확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중기 목표는 직급 계획이라고 해요. 내가 직급을 언제까지 갈 것이며 얼마를 벌 것이며 이런 것들을 세워놓고 이제 단기 목표를 세울 때 매일 내가 할 일을 체크하는 거, 뭐 사람을 몇 사람을 만나겠다, 뭐 내가 오늘 제품을 포인트를 얼마를 올리겠다, 이런 중장 단기 목표를 세워놓고 이제 꿈과 목표 설정을 우리가 정확하게 했다면 결의 결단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결단은 내가 주도적으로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거에는 그냥 많은 아픔이 따르죠. 대가 지불을 해야 되잖아. 뭐 애들이 어리면 그 애들을 내가 그냥 어떻게 케어를 못하면 뭐 자기들끼리 아주 어린 애들 아니고는 자기들끼리 이제 뭐 서로 케어할 수도 있는 부분도 있고 그런 게 이제 대가 지불인데, 제가 처음에 애터미를 듣고 이제 하겠다고 나왔을 때 제일 친한 친구였어요. 친구한테 이제 회원가입을 하게 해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했더니 안 해주는 거야. 안 해주고 하는 말이, 얘 감나무 밑에서 소 불알 떨어질 때를 기다려라 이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안 된다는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근데 그 말을 듣고 참 속으로 아, 이게 뭐지? 참 그냥 진짜 나도 안 하고 싶어서 그래고서는 두 번 다시 말을 안 했어요. 그래 그 친구한테는 말을 안 하고 이제 회원가입을 계속 시켜다, 시키다가 한 삼 개월인가 사 개월 지난 다음에 다시 한번 회원가입해서 그냥 너가 필요한 것만 써라. 안 써도 상관없고 그랬더니 이제 회원가입은 했어요. 근데 제품은 안 써요. 안 쓰고 제가 이제 뭐 생일 때 화장품도 주고 헤모힘 주니까 헤모힘 안 먹는다 그래서 다시 갖고 오고 지금은 이제 저기만 써요. 딥클렌징하고 폼. 그리고 저기 아, 클렌징 티슈하고 폼하고 딥클렌징하고 가끔 물티슈 한번 쓰고 이런 것만 써요. 그리고 이제 우리 앱솔 앰플 쓰다가는 뭐 그 뭐지 에스케이 투인가? 응, 그거 쓴다고 안 써요. 그래서 그냥 저는 얘기 안 해요. 지가 필요하면 달랄 테고 이제 그렇게 해서 그런 게 이제 대가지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집안의 반대가 많죠. 우리 동생은 지 신랑이 하는데도 지금도 내가 뭐라면 갑갑하대요. <laughs> 예, 네 신랑 좀 도와줘. 그랬더니 어떻게 도와주냐 해서 아니 그냥 친구들도 소개하고 화장품 우리 걸 안 쓰거든요. 다른 데 거 써요. 저기 인셀덤인가 그걸 써요. 그러니까 이년아 우리 화장품이 얼마나 좋은데 그걸 쓰느냐고 가격도 배나 비싸고 도와주는 게 뭐가 있느냐 그냥 제품 써주는 게 도와주는 거지 너보고 어디 가서 팔아오라는 거 아니지 않느냐고 제품 써주는 게 도, 도와주는 거라고. 우리가 이제 우리는 화장품에 대한 제품 교육을 계속 듣고 받잖아요. 근데 정보가 부족했던 것 같아요. 내가 이제 맨날 앱솔루트 좋다고 앱솔루트 쓰라 그랬는데 가격이 차이가 있다 보니까 안 쓰는 거예요. 그리고는 인셀덤은 우리보다 훨씬 비싼데도 그게 자기한테 맞는데 그거는 내가 말이 안 되는 소리지. 그래서 내가 이제 저기 동생 신랑한테 아니 앱솔루트 좀 사라고 왜 이렇게 말을 안 듣고 다른 거 쓰게 만드느냐고 저번에 막 뭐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그거 사놓은 거 얼마나 있나 다 쓰면 앱솔루트 한 세트 내려서 우리 저기 뭐야 사종하고 시너지 앰플하고 한번 내려서 줘보라고 써야지 알지. 써보지도 않고 아, 나한테 안 맞는다고 하는 게 어디 있느냐고 이제 그렇게 해서 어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결단을 했으면 내가 또 이제 신랑이랑 진짜 막 한 두 달씩 막 세 달씩 말을 안 한 적이 있어요. 너무 반대하지 말라고 반대를 하니까 괜히 그냥 뭔지도 모르면서 그냥 제가 나가는 자체가 싫은 거예요. 싫어 싫으니까 뭐 뭐 별 오만 가지 소리 다 해요. 그러면은 뭐 두 달도 말 안 하고 세 달도 말 안 하고 그냥 꿋꿋이 <laughs> 그냥 그래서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좀 많이 뭐 이렇게 뭐 제품을 누구한테 소개를 시켜주고 그런 걸, 아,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아무 말 없이 그냥 내가 어디 가자면 가고 아침에 태워주고 이제 그런 게 많이 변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지금은 말 없이 그냥 도와주는 게 저는 참 고맙게 생각하고, 이렇게 이제 결의결단을 했으면 내가 명단 작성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명단 작성이 우리는 이렇게 전화, 핸드폰에 있는 전화번호를 추리라고 하잖아. 근데 전화번호에서 추리듯이 다 그걸 할 게 아니라 뭐 사람마다 뭐 예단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친한 사람, 이렇게 쓸마, 쓸 것 같은 사람, 생전에 이렇게 연락도 없이 뭐 이렇게 전화도 안 하고 그냥 핸드폰상에 전화번호가 있다 그 사람들 다 해서 연락하기는 좀 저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가끔 통화도 하고 친한 사람들 위주로 이렇게 처음에는 해가지고 이제 문자도 날리고 카톡도 날리고 이렇게 만나면 뭐 책자도 주고 그렇게 했는데, 그런 거 보고 연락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던 것 같아요. 핸드폰상에 있는 전화번호가 주로 이제 뭐 친한 사람들 어쩌다 한번 이렇게 전화하면 요새는 자동으로 저장이 되잖아요. 그런 사람들 빼고. 근데 친구들은 지금도 안 써요. 싸가지 없이. <laughs> 안 써. 그래서 그냥 어제도 이제 모임이 있어서 갔는데 우리도 리셋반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친구들한테 리셋장을 하나씩 다 돌렸어요. 우리 거 이렇게 나왔으니까 좋다고 써보라고 돌렸는데, 언제 어제 이제 갔는데 제 얼굴이 좀 건조해 보였나 봐요. 찬바람 속에 가니까 내가 준 건 어떡하고 이게 파란 거 어디 건지 모르겠어요. 그걸 바르라고 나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도 있다고 됐다고 그랬더니 바르라고 지금 막 발라주는 거, 아우 됐다고 내 거 바른다고 <laughs> 그러고 말았는데, 글쎄 이거를 어떻게 깨워줘야 될까. 근데 그거는 그냥 내버려둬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자기들도 밖에서 뭐 애터미 좋다는 얘기들은 듣고 다닐 거 아니에요. 다니는데 뭐 친구가 한다고 그랬는데 친구 잘 되는 게 싫어서 그러는 건지 뭐 어쩌는지, 안 쓰는 건 뭐 지 맘이고 하는 건 내 맘이니까 그냥, 그냥 기분이 좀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명단 작성을 할 때 남녀 구분을 하고 어디에 살고 뭐 성향은 어떻고 경제력은 어떤가 이런 것들을 꼼꼼히 체크해서 한 번씩 이렇게 뭐 카톡이라든지 문자든지 이렇게 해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사람마다 다 방법이 틀리고 또 이거는 뭐 하다 보니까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다 방식 뭐 여기는 뭐 이렇게 팔 단계 순서대로 팔 거 순서대로 하라고 그랬는데, 그런 것도 본인들 취향에 따라서 그냥 본인들이 그 사람들 성향에 맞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초청하고 만나야 되잖아. 초청은 매일 뭐, 뭐 몇 명한테 전화를 한다, 뭐 다섯 명 이상 만나서 제품 전달을 하고 얘기를 하고, 어, 이렇게 센터에 초대를 하고, 우리가 이제 그 본사 세미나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뭐 원데이라든지 석세스라든지 이런 데 이제 초청을 해서 제품 설명도 하고 사업 설명도 하고 뭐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초청을 했으면 이제 사업 설명을 해야, 해야 되죠. 그러면은 내가 이제 참여하게 된 동기, 그리고 이제 상품 설명, 본인이 감동받고 느낀 점들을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수당 체계가 어떻게 되는지, 회사의 뭐 비전이라든지 경영자의 마인드 이런 것들을 어, 설명을 해주고, 그분은 너무너무 답답한 게, 아니 가만히 앉아 있는데 누가 뭐 자기 돈 되게 해줘요? 아니잖아. 제품도 쓰지도 않으면서 나 돈 들어오느냐고. 아니 언니가 무슨 초청을 해서 언니가 들어봤으면 지금 세월이 얼마만큼 지났느냐, 지났는데 언니 무슨 액션을 취했느냐, 언니 제품 다 쓰면서 그냥 하늘에서 진짜 아닌 게, 아닌 게 아니라 아까 내 친구가 말했듯이 감나무 밑에서 소보락 떨어지는 길을 기다리는 거잖아요. 아니 제품 다 쓰고 도, 언니가 액션을 취해야지 어느 정도 내가 도움을 줄 수 있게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있지. 가서 잘 듣고 새겨봐라. 그래도 그게 자기가 뭐를 해야지, 아무것도 안 해야지 돈이 들어오지. 당연하지. 아무것도 안 하는데 왜 돈이 어떻게 들어가느냐고. 근데 그분은 지금도 가끔 전화를 하면 그 얘기를 해요. 돈도 안 들어오는데 내가 왜 가느냐고. 아니 그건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 그죠? 근데 이제 그 돈 욕심은 있어요. 돈 욕심은 있어가지고 요새 이제 헤모힘에 대해서 막 얘기를 했더니 헤모힘을 먹겠대요. 근데 돈은 안 들어오느냐 보니까는 우측에 제가 이렇게 다 살려놓거든요. 전화기 뜨면 살려놓는데도 그걸 요새는 뭐 안 움직이면 빼간다고 그러잖아요. 다 탈퇴가 됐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 탈퇴가 됐다. 그러면 난 돈은 안 들어오냐 했었는데, 그러면 내가 헤모힘 언니가 저기 한 세트에 삼만 원씩 우리 수당 들어오는 거 두 세트를 팔면 삼십만 포인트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내가 육만 원을 주겠다. 엊그제 일요일 날 이제 만나서 밥을 먹고 얘기를 했어요. 언니 이렇게 해서 석세스 우리 십억 타시는 분 열세 번째 나왔는데 한번 가보고, 언니도 그냥 집에서 이렇게 하고 있느니 한번 가보자 그랬더니 흔쾌히 간다고 대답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또 그 사람이 소개해주고 주위에 내일 모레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는데 일단 가, 가겠다고 약속을 해서 이제 그분이 초청된 상태, 상태고요. 이제 초청을 해서 이제 사업 설명을 내가 참여하게 동기, 뭐 회사의 비전도 얘기하고, 뭐 내가 한 달에 얼마를 벌 거라는 그런 얘기도 해주고, 저도 처음에 전화를 받았을 때 이제 화장품을 써보고 화장품이 좋다는 건 느꼈는데 저한테 주기적으로 계속 전화가 왔어요. 왜 그러시느냐 그러면 에이 나중에 오천 벌 수 있는 벌 사람이 벌 분이 왜 그러시는데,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집에서 살림만 하고 있던 여자가 아줌마가 뭐를 해서 한 달에 오천을 벌어요? 못 버는 일이잖아요. 근데 저는 다른 건 다 제쳐두고 그 오천 벌 수 있다는 말에 솔깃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결혼을 일찍 선택한 것도 제가 이제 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꿈이라, 꿈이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건 진짜 꿈이에요. 내가 뭐 선생님 되기 위해서는 어떤 목표가 있었던 거 아니고 막연하게 넌 꿈이 뭐냐 그러면 선생님 되는 게 꿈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옛날에는 진짜 어디 나갈지를 모르고 살림만 하고 살았어요. 그리고 이제 꿈이라는 게 없어졌잖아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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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를 그냥 사는 거예요. 사, 살다가 꿈이라는 게 없어지고 이제 그런 삶을 살다가 애터미를 만나서 이제 화장품을 좋다는 건 이제 제가 뭐 설화수 오일을 쓸 때보다 좋다는 건 느꼈고, 이제 전화를 하면 왜 그러느냐 그러면 어, 오천만 원 버실 분이 왜 그러냐 그랬다. 저는 그 오천만 원에 마음이 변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쉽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뭐 우리 일이 쉽게 쉽다면 쉬운 일이에요. 그냥 나같이 똑같은 사람이 나와서 꾸준히 하고 있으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혼자 하려니까 힘든 것 뿐이지. 그렇게 해서 이제 애터미를 만났고, 이제 초청할 때 제일 부-, 힘든 부분들이 우리 얘기는 수도 없이 하고 다니잖아요. 하고 다니는데 여기까지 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와도 그냥 진지하게 듣는 게 아니라 이제 일단은 이렇게 깔고 들어가니까 나는 뭐 못해, 나는 안 할 거야, 나는 파는 건 못해 이러고 들어가니까 그런 부분이 참 힘들었던 것 같고, 이제 그렇게 초청을 했으면 우리가 이제 상담을 해야 되잖아요. 상담은 누구한테 붙여요? 나보다 나은 사람, 우리 스폰서들한테 상담을 붙이는데 이제 일 대일로 마주칠 때 문 쪽을 바라보지 않고 등, 벽을 등지고 앉아서 스폰서하고 이제 마주치면 옆에 앉아서 그냥 이렇게 스폰서가 말할 때 내가 툭툭 나서서 말을 하지 말고 그냥 고개를 끄덕여주고 호응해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상담을 하, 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꾸준히 이제 그 사람한테 이제 관리를 하는 거예요. 사업 설명해서 후속 관리를 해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사십팔 시간 내에 이, 이 사람이 이제 뭐 우리가 화장품을 써보라고 준다든지 뭐 마사지 체험을 시켰다든지 하면 사십팔 시간 중에 팔로업을 하는 거예요. 어땠느냐고 전화를 해서 물어보기도 하고 꾸준히 끈기 있게 이 사람을 내가 이제 뭐 괜찮은 사람이면 타겟을 잡고 꾸준히 그냥 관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회원가입을 나를 기준으로 회원가입을 시키잖아요.
그러면 두 줄이잖아요. 그죠? 이게 두 줄. 이게 회원가입을 시켜요. 근데 처음에는 이게 회원가입을 여기 뭐 이 대 팔 이런 식으로 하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두 명 시키면 이쪽에 여덟 명. 근데 우리는 처음에는 머무르고 그냥 이쪽으로만 다 지금 시켜요. 한쪽으로만. 이쪽으로는 거의 내 파트너가 없이. 근데 이 우리는 어차피 두 줄이 네 줄이니까 이렇게 더 시키고, 이제 내 포인트가 삼십이, 언니가 수당 받을 수 있는 조건이 삼십이, 내 보유 포인트가 삼십이 됐을 때 좌우에서 삼십이 되면 나한테도 수당이 플러스 마이너스 칠만 원 정도가 들어온다 그랬는데 지금은 플러스 마이너스 육만 원, 그죠? 육만 원이 들어오는데 이 일을 언니 혼자서 하려고 하면 못하는 거잖아요. 그 소비자 혼자서 하려고 그러면. 그러면 내가 쓰고 또 밑에 나처럼 쓸 수 있는 사람을 소개시켜 가면서 우리 제품을 쓰면 이게, 이게 한 달에 한 번만 맞아도 어, 어제 누가 말씀하셨죠? 일 년이면 칠십 얼마라고요? 이게 엄청난 가치가 큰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 가치를 이게 겨우 칠만 원, 육만 원? 근데 우리가 마트 가서 물건을 쓰면 그 돈 저희 안 주잖아요. 영 점 일 퍼센트 마트 가면 영 점 일 퍼센트 적립을 해준다 그래요. 근데 제가 우리 그 집 앞에 하모니 마트가 있어요. 거기를 지나가다가 가끔 이제 시장 내려가기는 귀찮고 거기 지나가다 가끔 뭘 사요. 그러면 포인트 적립하는 거 있느냐 그래요. 그러면 아들 이제 전화번호를 대요. 있다고. 그러면 뭐 일 원? 이 원? <laughs> 그게 언제 포인트가 적립이 되나, 되느냐고요. 한 번은 신랑이 그러는 거예요. 그 포인트 언제 적립해서 오천 원 이상이 적립이 돼야 쓸 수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 그 돈 언제 일 원, 이 원 모아서 언제 오천 원이 되느냐고. 일 년, 이 년, 삼 년이 걸려도 안 될 거려. 맨날 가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이제 사업 설명을 해서 한번 가서 들어보자, 가보자 하면 대부분 다 이제 팔아야 되는 줄 알고 나는 못해, 안 해. 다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나도 못 팔았다고 그러면 내가 어디 가서 말할 사람이냐고. 나도 어디 가서 말도 잘 안 하는 스타일이고 말도 안 하고 이제 옛날에 나는 미장 갈 때 사람이 많으면 안 들어가 그냥 나왔던 사람이다. 근데 내가 이 일도 배워서 알아야지 어디 가서 입이 떨어지는 거고, 당연히 말 못하는 사람도 가서 배우고 듣고 하다 보면 말문이 트인다. 그러니까 자꾸 와서 배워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보험 다니는 언니가 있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아주 솔깃해요. 알았어, 가볼게. 또 전화를 하면 아유, 난 못할 것 같아. 그러면서 자기는 물건도 안 쓰면서 헤모힘도 팔고 화장품도 팔고. 그래서 이제 저번에 내가 팔지만 말고 언니가 한번 체험을 해봐라. 언니가 먹고 쓰지도 않으면서 어떻게 남한테 그걸 파느냐. 그래서 헤모힘을 강매를 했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고민을 하고 결제를 안 했거든요. 왜 안 했냐니까 아직까지도 고민을 하고 있대요. 한 두 달 정도 돼가요.
그래서 언니 제발 언니가 먹고 엄마도 편찮으시다며 엄마랑 같이 먹어보고 써라 그랬더니 이제 아직까지도 고민 중이에요. 그래서 그냥 기다리고 있어요. 어떻게 할 결정이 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거 다시 받아오면 안 되겠죠, 그냥. 사업 설명도 하고 이제 그 사람들을 이제 후속 관리할 때 제품을 쓴 사람이면 사십팔 시간 내에 팔로우를 해서 제품 써보니까 어땠냐, 뭐 그러면 무슨 얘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 대한 장단점을 또 얘기를 해주고 내가 쓴 경험을 얘기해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상담을 스폰서한테 붙이죠. 그러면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벽을 등지고 앉아서 어, 상담을 하고 그냥 옆에 앉아서 그냥 호응해주고 고개 끄덕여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스폰서하고 상담을 붙이고요. 상담을 했으면 이제 복제를 시켜, 나, 시켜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나 같은 사람을 복제시키면 좋겠어요?
좀 더 나은 사람.
물론 더 나은 사람이 오면 좋겠지만 저는 나 같은 사람을 복제시켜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몇 년 동안 그냥 변하지 않고 한 자리 그냥 꿋꿋이 서가지고 묵묵히 그냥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나 같은 사람이 물론 더 훌륭하고 능력이 있고 뭐 잘 팔고 부자인 사람이 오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고 나처럼 그냥 꾸준히 끈기 있게 그렇게 그런 사람들을 양쪽에 다섯 명, 열 명씩만 복제시켜놔도 저는 판매사는 충분히 오토 판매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따서 보니까 그냥 그렇잖아요. 그냥 막 유변덕을 떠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꾸준히 묵묵하게 지키고 서가지고 제품 전달하고 하고 있으면 나 같은 사람 복제를 그냥 양쪽으로 다섯 명, 열 명, 다섯 명만 시켜도 저는 가능하다고 어제 가만히 생각을 하니까 따서 보니까 다섯 명씩만 있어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도 그러면 내가 오토 판매사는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나처럼 꾸준하게 나보다 더 나은 사람 찾으려고 하지 말고 꾸준히 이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서 복제시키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맨날 성공의 팔 단계라고 대로 하라고 그러는데 그냥 팔 코어대로 그냥 묵묵히 하고 있으면 애터미에서 끈기 있게 붙어만 있으면 성공한다고 하잖아요. 오늘도 팔 코어 팔 단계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그 윤식 총장님이신가요? 오천, 오천, 오천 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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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가봐, 가봐. 이 말을 되새기면서 오늘 하루도 즐겁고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